이 등!
안 돼! 아!
저기 안 맞네. 이 자식이.
오케이! <laughs> 어, 육 점 육 점.
오씨.
준비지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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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?
또, 또, 아이고, 아이고.
안 돼! 나 떨어진다!
어, 배터리 없다, 배터리 없다.
쟤 또 왜 저래.
큰일 났다.
배터리 없대.
본체 배터리 없다. 야, 이거, 이거 끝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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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고. 여기까지 하자.
이렇게 불쌍한 목소리로.
그니까 되게 슬픈 목소리로.
어, 나 부스터 쓰게 해줬어. 뒤에서. 앞에 가면서.
아, 뭐.
오이씨.
아, 이거 계속 맞아, 얘.
어, 피해, 피해가네.
아니야, 나의 화려한 묘기를.
<laughs> 저기 빨리 안 터지지?
아!
<laughs>
오케이!
혼자 떨어져.
어,
그런 거, 이런 걸 보고 뭐라 하는지 알아? 자충수라고 하고, 자충수라고.
아이고.
뭐야. 지금 내 뒤에 경태인 것 같은데, 지금 나한테 썬 것 같은데?
나, 난 형 맞추려는 게 아니었어.
뒤에 무르, 무르기가 있으면 되게 무서운 거야. 이 등이 누구야? 다 똑같, 저 캐릭터 다 똑같아가지고 알 수가 있나, 얘 지금.
<laughs> 저, 지금 조용한 사람이야.
어!
<laughs>
아이템 못 먹었네.
일부러, 일부러 속도
형.
어우, 다 망했잖아.
줄인 다, 일부러 속도 줄인 다음에 맞췄어.
양아치 저거?
<laughs> 아니, 아시라니.
꼼꼼하게 깔아놓고 가는 거 봐라, 저거.
아,
아, 힘들다.
진짜 이상한 소리 같은데?
아, 뒤에서 누가 붙어. 아, 뒤에서 저 무르기 저 드리프트, 저 뭐지, slipstream하고 도망가는 것 봐. 저 진짜, 저 얍, 얍삽한 놈 저거.
된 거야, 된 거야, 자식아.
<laughs> 얍삽한 놈 이거. 어딜 도망가, 이거, 이씨. 바나나 하나 들고 도망가고, 저, 씨. 아이, 아, 이거 부스터 썼는데. 아이템 못 먹었잖아.
꼴쓰.
아이템 못 먹었어, 씨.
뭐 하는 거야? 어우,
뭐야, 뭐야.
뭐 내가 어, 어떻게, 왜 내가 일 등이야?
어, 깜짝이야.
아, 이 또, 또 slipstream하고 저 치사한 놈 저거.
어?
난
아니네? 아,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, 진짜.
<laughs> 조심.
너무한 거 아니냐?
아니, 나, 아니, 무릎인 줄 알고.
어이,
아니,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. 위에 이름 안 나오면 몰라.
형한테,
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.
형한테 너무하네.
야, 야, 왜 뒤로 쏴, 그걸?
어? 대공구 한번 해봤어.
임마, 임마, 가. 가라고.
언제 쏘는 거야?
아, 안 맞았네. 아.
아니, 끝이 아니야? 또 있어? 뭐야, 나 아이템 괜히 썼지, 이러면. 아, 끝인 줄 알고 아이템 다 썼는데.
<laughs>
얘기했네. 야, 일단 제약이 먼저 잡아봐봐.
야, 이 양아!
<laughs> 맞췄다, 맞췄다.
아유, 아깝다.
아,
아우, 아, 맞췄는데, 아.
아, 딱.
아, 양아치.
아, 아깝다. 아, 내가 역전, 역전했으면 대박이었는데.
아, 역전 당할 뻔했잖아.
아, 그걸 노린 건데, 아.
뭐, 뭐, 여기 있어.
아니,
어, 뭐야.
오, 맞았네.
뭐야. 이놈이, <laughs> 진짜. 오, 맞았네 하면 다 너야, 이놈.
나 그냥,
일로와, 임마. 꼴찌 됐잖아, 진짜. 일로와. 아이, 그냥 꼴찌면 아이템 좋은 거라도 좀 주지.
그것도.
아, 누구야, 이거?
나이스.
아,
역시 킹메이커.
무르기가 또 그랬나? 또 한 건 했구나.
어,
한타까지 했어.
공중에서
쟤 공중에서 되게 잘 맞춰.
내 앞에 딱 나타나더라고.
마음에 안 들었어?
<laughs> 어디야 되나.
내가 재하가 말했잖아. 앞에, 나- 사람 앞에 나오지 말라고.
네가 쏜 거야? 누가 쏜 거야?
얼쩡거려.
얼쩡거리지 말랬어. 아직.
얼쩡거리지 말라니까.
아!
또 맞았네?
아, 진짜 저 자식 저거 진짜 일로와 임마. 다 판.
어이구, 왜, 이거 벌써 뭐야. 아, 잘못 해.
아, 막판에 저 씨.
아, 이런.
근데 신기하게 맞았어.
아, 무르기 진짜
은메달, 은메달이라 해야 되나?
일 등 했는데 기분이 불쾌하고.